이 연구는 최근 네덜란드와 벨기에 등 농업 분야 선진국에서 관심과 투자가 증대되고 있는 치유농업의 개념을 정립하였고, 우리나라 치유농업의 현황 및 특성 분석을 통해 발전 방안을 제시하였다. 연구 목적 달성을 위해 치유농업 선진국의 정책과 제도, 조직, 관련법, 인력 등에 대한 문헌 분석을 하였으며, 농업, 건강, 교육, 원예 및 동물 매개 치료, 민간, 농업정책 집행 분야별 전공교수, 연구원, 대표 및 담당자 구인으로 구성된 전문가 포커스 그룹 인터뷰를 진행하였다. 또한 치유농업 분야 종사자 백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다. 연구 결과 우리나라 치유농업의 개념은 농업 농촌자원 또는 이와 관련된 활동 및 산출물을 통하여 모든 국민의 심리적, 사회적, 신체적, 인지적 건강을 도모하는 산업 및 활동으로 정의하였으며, 정립된 개념과 연계하여 치유농업의 목적, 자원, 대상을 설정하였다. 또한 우리나라 치유농업의 정착과 발전을 위한 제언을 제시하였다. 본 연구는 아시아 크루즈 산업의 현황과 향후 전망을 분석한 것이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국제관광 및 크루즈 산업은 세계 각국의 방역 여행 제한 완화로 점차 회복되고 있으며, 특히 북미 및 유럽 중심의 크루즈 시장은 이미 팬데믹 이전 수준을 상회하는 성장을 보이고 있다. 반면 아시아 크루즈 시장은 아직 완전한 회복에 이르지 못하고 있으며, 국가별 방역 정책 차이와 여행 수요 회복력의 불균등성으로 인해 재도약 시기가 늦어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시아는 전 세계 인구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평균 연령대가 낮고 디지털 서비스와 신규 체험형 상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 미래 성장 기반이 탄탄하다. 향후 아시아 크루즈 산업은 방역 조치 완화, 현지 문화 콘텐츠 활용, 지속 가능성 중심 운영 전략, 그리고 젊은 인구층을 겨냥한 차별화된 서비스 개발을 통해 글로벌 크루즈 시장의 핵심 축으로 부상할 것으로 전망한다. 단, 급속한 고령화와 불균등한 회복 속도는 장기적 관점에서 주요 과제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된다. 국내 차도구 관련 백칠십팔 편의 논문을 대상으로 인문학과 예술학 분야로 나누어 그 연구 동향을 분석하였다. 이에 대한 연구로 네 가지 결론에 이르게 되었다. 첫째, 차도구 인문학 연구 유형은 응답법과 국가별 분류로 나타났다.
음다법에 따른 자다도구, 점다도구, 포다도구 연구는 주로 중국 차도구 중심으로 시행되었고, 국가별로는 한국과 일본 연구가 많았는데 그 중에 조선에서 생산되어 일본에 수출된 다완 연구 성과가 가장 높았다. 둘째, 차도구 예술학 연구 유형은 기종, 소재, 문양, 기법, 유약이라는 다섯 주제로 연구가 시행되었고, 대부분 한국 전통 차도구를 기반으로 현대화한 작품이란 특성이 있었다. 이 중에서 소재는 자기, 칠기, 옹기가 있었고, 문양은 화형, 도형, 상형, 자연형 이미지가 있었다. 셋째, 학위 논문은 인문학 분야가 열 개 대학에서 스물세 편, 예술학 분야는 서른한 개 대학에서 팔십오 편이 나타나고 있어 예술학이 인문학에 비해 연구 성과가 삼 점 팔 배 높았다. 인문학 분야는 차 관련 학과가 있는 대학원에서 전체의 칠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열여덟 편의 논문을 수여하고 있었으나 예술학 분야는 각 대학원에서 비교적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었다. 넷째, 학술지 논문은 학위 논문과는 반대로 인문학 분야가 오십육 편, 예술학 분야가 열네 편으로 인문학이 예술학보다 연구 성과가 네 배 높았다. 또 학술지 논문 총 칠십 편 중 차학 관련 학술지가 서른여섯 편으로 전체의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고, 다음으로 역사학, 조형 디자인학, 일본학 관련 학술지 순으로 차도구 관련 연구 성과가 높게 나타났다.